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조선해양공학과 생산공학연구실의 우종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대한조선학회 유튜브 영상으로 Automation of Load Balancing for Gantt Planning Using Reinforcement Learning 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논문은 2021년에 Engineering Application of Artificial Intelligence, 줄여서 EAAI라고 하는 저널에 게재가 된 논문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 간트 계획에 대해서 잠시 영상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조선소의 생산 계획을 함에 있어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또 계획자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입을 하는 부분이 지금 보는 이러한 X축은 시간, 그리고 Y축은 생산 activity들에 대한 계획을 하는, 이게 이제 포괄적으로 전부 다 Gantt planning 또는 Gantt scheduling이라고 할 수 있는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는 간트 기반의 생산 계획 수립에 대한 자동화를 위해서 인공지능, 특히 강화학습을 이용한 인공지능 개발에 대한 그런 논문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프로젝트 산업을 보면 이 간트 계획은 주로 어떤 대량 어떤 뭐 가전제품을 만든다든가 반도체를 생산한다든가 이런 제조업이 아니라 뭐 조선이나 토목, 건축 같은 프로젝트 산업에서 그런 생산 계획 또는 건설 계획에 주로 사용되고 있는 방법론입니다. 특히 이제 프로젝트 산업은 수주 산업이기 때문에 수주한 프로젝트마다 설계나 생산 과정이 모두 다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젝트 완료까지 소요되는 시간이 길고 여기에 투입되는 비용도 막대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프로젝트를 원활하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주도 면밀한 일정 계획이 필요하고 그 부분에 많은 노력이 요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산 계획을 좀 더 자동화, 그 다음에 어떤 지능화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어떤 인간 계획자보다 더 좋은 계획을 더 신속하게 수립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관리 측면에서 훨씬 더 높은 생산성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잠시 이제 이 연구의 범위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planning과 scheduling을 좀 구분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planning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activity를 결정을 하고 그 activity들 간의 선후행 연결 관계, 그리고 각 activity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소요 기간이나 투입 공수를 산정을 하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런 각각의 activity들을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선후행 관계들, 대한 relation을 정의를 하고 그리고 각 activity들에 필요한 시간들, 그걸 뭐 lead time 단위가 될 수도 있고 또는 man-hour, 우리가 실수라고 부르는 man-hour 단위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planning은 이러한 요소들을 결정을 하는 단계가 되고요. scheduling은 이렇게 planning 단계에서 activity들과 선후행 관계와 그 다음에 각 activity에 필요한 duration, 시간들이 결정이 되고 나면 어떤 주어진 제약 조건 또는 어떤 주어진 목적 함수를 만족하도록 각 activity의 시작일 또는 종료일을 결정을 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forward scheduling을 하면 주로 이제 start date를 정하는 것이 될 것이고 본 논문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backward scheduling이라고 하죠. 종료일을 기준으로 해서 backward로 결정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finish date를 결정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본 논문은 planning에 대한 정보가 데이터가 정해져 있다라는 가정하에 scheduling을 어떻게 하면 더 신속하게 그다음에 더 높은 품질로 수립할 것이냐에 대한 논문이 되겠습니다. 자, Gantt 계획은 지금 조금 단순화를 시켜보면은 이런 어떤 하나하나의 activity들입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 조선 생산 계획 같으면은 뭐 블럭 조립이라든가 뭐 선행 도장, 선행 의장 같은 activity들을 의미를 하고 이러한 각 막대, 이 바의 길이와 위치는 예를 들어서 이 지금 이렇게 표시된 activity 같은 경우는 이 시간에 시작을 해서 지금 보면은 이 기간만큼 시간이 필요한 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대부분 생산 계획은 각각의 activity들의 due date들이 있습니다. 이 due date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일정이겠죠. 그래서 이 due date를 넘어가게 되면 페널티를 부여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아예 이제 강한 제약 조건으로 그 제약 조건으로 묶어가지고 절대 due date를 넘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런 Gantt 계획을 할 때에 고려하는 사항들로는 일단 그 time horizon, 어떤 그 시간 범주 내에서 계획을 할 것이냐, 그 다음에 activity 간의 선후행 연결 관계, 그 다음에 각 activity 또는 어떤 activity 그룹의 due date, 그 다음에 이제 목적 함수나 또는 제약 조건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부하 평준화 수준을 어떻게 할 것이냐. 주로 부하 평준화는 작업 부하를 어떤 시간 흐름에 따라서 평준화. 본 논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부하의 일별 부하의 편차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다음에 예를 들어 부하 평준화를 하거나 또는 최대 부하를 어떤 그 production capacity를 초과하지 않도록 이제 눌러주는 그런 것도 고려가 될 수 있고요. 또 조선 같은 경우는 공간에 대한 제약이나 또는 어떤 major facility들, 주요 설비들에 대해서 가용 가능한 제약 조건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논문은 이 중에 특히 이 due date라는 제약 조건에 대해서 부하 평준화라고 하는 목적 함수를 만족하기 위한 문제를 푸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 산업에서의 어떤 생산 계획 특징을 조금 더 알아보면 일단 수많은 요소 간의 비선형 관계들이 있습니다. 생산 계획 시 고려해야 되는 수많은 요소들이 존재하고 각 요소들이 독립적이지 않으며 상호 연관이 돼 있다. 그리고 상태 공간이 일단 방대하다. 특히 대규모의 구조물이 완제품인 프로젝트 산업의 특성상 time horizon도 굉장히 길고요. 그 다음에 특히 조선소 같은 경우는, 조선의 생산계획 같은 경우는 동시에 여러 개의 프로젝트에 대한 작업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더 이제 복잡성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또한 불확실성이 존재를 합니다. 설비의 고장이라든가 인력의 변동 등 리소스의 변동으로 인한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그런 굉장히 복잡하고 비선형적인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은 주로 이제 잦은 생산 계획 변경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신속하게 Gantt 계획을 수립을 할 수 있을 것이냐. 그 다음에 다양한 계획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학습된 알고리즘이 반복해서 사용될 수 있는 범용성 또는 확장성이 있을 것. 또한 다양한 방식의 계획 수립을 가능하게 하기 위한 어떤 알고리즘의 확장성도 함께 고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방법론으로 이제 최근 많이 사용되고 있는 심층 인공신경망을 이용한 강화학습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방법론을 크게 조금 러프하게 살펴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어떤 주어진 문제가 되겠죠. 생산 계획, 특히 이제 Gantt scheduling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environment, 우리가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이 학습을 할 수 있는 어떤 환경에 대한 모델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상이 되는 생산 계획, 특히 이제 Gantt scheduling에 대한 환경을 구성을 하고 여기에 강화학습 알고리즘, 특히 여기에 인공 신경망을 접목을 해서 이 인공신경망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에이전트라고 부릅니다. 에이전트가 환경과 계속 정보를 주고받는 겁니다. 그래서 액션을 취하고 그 액션에 따른 다음 상태와 그다음에 리워드라고 하는 보상을 계속 반복해 가면서 이 인공신경망을 학습시켜 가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단 방법론은 A3C라고 하는 Asynchronous Advantage Actor Critic 이라고 하는 알고리즘을 사용을 합니다. 인공심층 인공신경망의 강화학습의 초기 연구 단계에선 주로 Deep Q 네트워크라는 방법론이 주로 사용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의 단점은 일단 그 학습 속도가 좀 느리고요, 상대적으로. 그 다음에 이런 상태 공간이 커지고 그리고 이 액션의 그 선택지가 많아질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학습이 어려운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A3C라고 하는 이 업그레이드되는 알고리즘은 데이터 사이의 상관관계를 비동기적으로, asynchronous라는 게 비동기라는 의미입니다. 비동기적인 업데이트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PU를 이제 분산 컴퓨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빠른 학습 속도를 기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A3C 중에 asynchronous와 더불어서 두 개, 나머지 두 개의 A가 actor와 critic을 의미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네트워크가 actor는 우리가 policy, 정책을 결정해주는 네트워크고요. Critic은 value를 판단해주는, value를 평가해주는 네트워크입니다. 이 A3C라고 하는 알고리즘은 이런 actor와 critic 두 개의 네트워크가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학습이 진행이 됨으로써 기존의 강화학습 알고리즘보다 더 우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 최종적으로 그 남는 거는 이제 글로벌 네트워크지만 이게 아까도 제가 이제 asynchronous하게 그 비동기화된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게 이렇게 CPU 개수만큼의 local agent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4core CPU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동시에 4개의 에이전트가 비동기적으로 이 환경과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학습을 하고 비동기적으로 학습된 결과를 글로벌 네트워크에 계속 업데이트 해감으로써 학습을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왼쪽 위에 보이는 부분이 학습 환경이고요. 왼쪽 아래 보이는 부분이 이제 학습의 대상이 되는 네트워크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네트워크를 학습시키는 pseudo code를 오른쪽에서 보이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일단 이 policy 네트워크로부터 액션을 받아가지고 가장 이제 높은 확률의 액션을 받아서 요 환경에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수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시뮬레이션에 의해서 다음 상태와 reward를 가지고 와서 그 reward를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결정된 reward를 이용을 해서 여기 보시면은 세타라고 하는 게 네트워크의 가중치입니다. 그래서 그냥 세타는 글로벌 네트워크에 대한 가중치의 집합이고 세타 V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local 네트워크의 가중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prime이 붙은 거는 이 gradient죠. 미분값을 업데이트를 해가는데 이 방식이 지금 보시면은 이 업데이트된 가중치를 글로벌 네트워크에도 업데이트를 시켜주고 동시에 local 네트워크에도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 local 네트워크가 결정해주는 액션을 다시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환경과 그 interaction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서 이제 평면적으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1차원적으로 보이지만 이러한 방식이 이 CPU 수만큼의 병렬 컴퓨팅을 통해서 이 local 네트워크가 여러 개가 존재하는 겁니다. 동시에 비동기적으로 학습 그 environment와의 학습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그 비동기적으로 이 각각 local 네트워크에 의한 가중치를 policy gradient를 글로벌 네트워크에 쌓아가는 방식의 업데이트 시켜가는 방식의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조금 이걸 쉽게 도식화를 해보면 우리가 자, environment 환경에서 어떤 액션이 취해지고 거기에 대해서 그 상태와 그 다음에 reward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트워크에 들어가면 이 네트워크가 이제 액션을 결정해 주겠죠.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같으면 움직일 것이냐 멈춰 있을 것이냐. 그러면 지금 이 좀 더 높은 확률의 액션을 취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activity를 움직인다. 그러면 이 액션이 다시 환경에 더해지게 되고 그럼 그 환경은 이 move the activity라고 하는 액션에 의해서 다음 상태의 state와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다 next state를 계산을 하고 그 next state에서의 보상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 연구에서 이 논문에서의 최종 보상은 지금 보시면 workload 편차의 역수, 거기에 이제 어떤 실험을 통해서 그 scaling된 이제 100이라고 하는 숫자를 곱해주는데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쨌든 표준 편차의 역수를 reward로 취해줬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환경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Gantt scheduling에 대한 환경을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 각 블럭이 가지고 있는 선체 블럭이 가지고 있는 activity들을 나열을 했습니다. 나열을 하고 그래서 보시면 한 개의 이 블럭 그룹이라는 거는 이게 블럭 그룹인데 이렇게 여러 개의 두 개 이상의 그 activity들, 어떤 경우는 이제 한 개 activity만 있는 경우도 있고요. 구성이 되고 블럭 그룹별로 이 블럭 그룹이 들이 가지에 이제 부여되는 due date와 그 다음에 더 이제 앞당길 수 없는 earliest start date가 포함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finish to start나 또는 finish to finish 같은 이제 생산 계획에서 사용이 되는 relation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액션으로는 멈춰 있을 것이냐, 왼쪽으로 이동할 거냐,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것이냐에 대한 액션을 선택하도록 하는데 뒷부분에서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왼쪽 이동과 오른쪽 이동 같은 경우는 문제 정의에 따라서 이제 선택적으로 적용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이 논문에서 그 핵심이 되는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주어진 문제를 강화학습으로 풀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를 하나의 환경으로 다뤄주게 되면은 좀 범용성의 문제가 생깁니다. 즉 환경이 바뀌게 되면은 학습을 다시 해줘야 되는, 그러면은 기존의 어떤 제약 만족 그 기법의 알고리즘이라든가 또는 metaheuristic보다 전혀 유리한 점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이 time window라고 하는 개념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분만 scanning을 해주는 거죠. 일부분만 scanning을 해서 이 time window 영역에 있는 부분들에 대한 학습을 통해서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 것이냐 라는 연구를 진행을 해봤는데 time window의 작동 방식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뭐죠? 길이와 그 다음에 블럭의 개수를 파라메터로 hyper parameter로 해서 이 time window가 오른쪽 상단부터 왼쪽 하단으로 이동을 하면서 activity들에 대한 지금 학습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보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학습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생긴 window가 이제 계속 이 scanning을 하는 겁니다. scanning을 하면서 지금 보시면 각각의 activity들이 이제 처음에 시작 단계에서는 사실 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due date에 붙은 상태에서 backward로 scheduling, Gantt scheduling이 진행이 되는데 이 time window가 scanning을 하면서 이제 각각의 영역에서 부하 평균, 부하 수준이, 그 부하 편차 수준이 최소화가 되도록 그런 액션을 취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또 예를 들어서 이런 그 다른 문제에 적용을 해봐도 학습이 잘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forward 방식으로도 시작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reward 같은 경우도 단순히 activity들 간에 오버랩이 있냐 아니면 오버랩이 없냐라는 걸 가지고 수치화를 하기도 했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그 뭐지, fixed activity만을 고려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점점 업그레이드가 돼가면서 최종적으로는 일단 그 state의 value로 man-hour 실수의 실제 값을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finite한 길이의 lag를 설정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만약에 이 lag가 없다라고 하면은 사실 Gantt scheduling 문제는 굉장히 넓은 time horizon에 대해서 activity를 가능한 최대한 분산시키는 문제가 돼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 강화학습 알고리즘보다는 metaheuristic이 훨씬 유리하게 되는데 실제 그 scheduling의 경우에는, 특히 Gantt scheduling의 경우에는 due date에 대한 제약 조건과 그 다음에 가장 먼저 이 due date로부터 가장 먼저 시작할 수 있는 earliest start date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유한한 기간의 lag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걸 고려가 됨으로써 좀 더 이 연구가 의미를 가질 수 있고요. relation 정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모든 activity들이 고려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backward죠. 여기 left라고 쓴 건 backward scheduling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reward로서는 대상 구간, 대상 타임 기간에 대해서 workload의 편차를 역수로 하는 그런 연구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학습 결과를 보시면은 물론 이제 굉장히 다양한 결과에 대해서 학습을 이제 validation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대표적으로 이렇게 인공지능을 통해서 생성된 간트 계획이 잘 학습이 진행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걸 좀 더 수치적으로, 자, 이게 제가 수작업이라고 적었지만 이게 이제 실제로 조선소에서 계획자들이 이렇게 이제 수작업으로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이 activity들을 하나하나 조정을 해가면서 할 경우에 이 부하 평준화, 즉 workload deviation의 수준을 의미를 하고요. 이제 아래 이 학습된 네트워크를 이용을 해서 테스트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훨씬 더 부하 평준화 수준이 줄어드는, 거기에 이제 시간도, 계산 시간도 거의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결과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복수의 에이전트를 이용을 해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에이전트로 초기 계획을 생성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뭐 똑같은 time window를 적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어떤 activity의 좀 이 어떤 time duration이라든가 그 다음에 전체 타임 그 계획 기간을 고려해서 time window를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그 학습된 인공지능 중에 좀 더 적합한 neural network를 적용을 함으로써 multi scanning을 통해서 더 점점 계획의 부하 평준화 수준이 좋아진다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의 의의는 기존의 수작업 기반의 계획 같은 경우는 작업자가 일단 경험, 어떤 special 그 본인의 이제 경험과 어떤 heuristic한 그런 룰 기반의 계획을 하고 이런 경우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 다음에 뭐 CSP라든가 metaheuristic 같은 알고리즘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전역 그 탐색에 가까운 그 알고리즘이기는 하지만 이게 간단한 문제의 경우에는 굉장히 빨리 계산이 되게 되지만 문제가 복잡해지게 되면 소요 시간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특히 이런 조선의 생산 계획 같이 수백 개의 activity들에 대한 대상이 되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 그러니까 계산 시간이 computation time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다만 이제 본 논문에서는 그 metaheuristic과 이 본 논문의 강화학습 결과를 직접적으로 비교하진 않았는데 일단 시간적인 측면에서 훨씬 빠르다. 그리고 기존의 수작업 기반의 계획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화학습 기반의 에이전트 학습을 통해서 일단 학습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수만 번의 계획 수립을 반복을 해서 최적의 정책을 학습하는데 학습에는 이제 수시간에서 하루 단위의 시간이 소요가 되지만 실제 적용 시에는 거의 뭐 초단위라고는 했지만 거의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계획이 수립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연구의 어떤 positioning을 보면은 지금 보시는 그림은 조선소의 전체 생산 계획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생산 계획과 중기 계획, 그 다음에 단기 그 실행 계획을 볼 수가 있는데 본 연구 이 논문의 contribution은 특히 이제 조립 계획에 대해서 Gantt scheduling에 대한 강화학습 연구가 소개가 이제 진행이 됐었고요. 이제 여기에 더해서 뭐 공간 배치라든가 시퀀스 최적화, permutation flow shop, 뭐 unrelated parallel job shop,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강화학습만으로 모든 문제가 풀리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약 만족 기법, 기존의 탐색 기법이 더 유리한 부분도 분명히 발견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영상을 시작으로 조선소의 생산 계획을 스마트화하고 좀 더 이제 인공지능, 그 다음에 기존의 어떤 유효한 최적화 알고리즘을 이용을 해서 풀어가는 내용들을 차차 소개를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논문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